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전우입니다. SNS를 떠돌아다니는 어느 미용사의 눈물겨운 하소연을 LPNTV 시청자의 추천으로 여과 없이 전하겠습니다. 편지는 유미 아바타 아나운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미 아나운서 전해주세요.
어느 미용사의 눈물겨운 하소연. 너무너무 억울해서 하소연할 곳 없어서 여기에 글을 쓴다. 현재 전국 8만여 명의 미용사협회가 광화문에서 시위 중이다. 오늘은 4,000명 정도 서울에 올라와서 시위하고 있다. 하루 매출이 날아가는데 미용실 문 닫고 이렇게 광화문 와서 시위하는 이유는 단 하나다. 정부의 무지막지한 최저시급 인상으로 인해 전국 미용실 인건비 때문에 다 폐업하거나 남자 커트 비용 2만 원으로 올리게 생겼다. 왜 그런가 피토하며 알려준다. 미용실은 도제업으로 일을 배운다. 19살에서 20살에 처음 미용학원 들어가 수련한 이후 10년은 되어야 정상적으로 사람 머리 균형 있게 자를 수 있는 가위질 기술이 마스터된다. 20살에 미용학원 졸업하면서 학원 원장이 미용업계 여기저기 전화해서 우리 학원생 좀 받아달라고 사정을 한다. 왜냐면 미용학원 나왔다고 해서 정상적으로 돈 받고 사람 머리를 깎지 못하기 때문이다. 최소 5에서 7년 이상 수련하면서 매장 분위기 익히고 잔일도 익히고 미용자재 돌아가는 상황 한가할 때 바쁠 때 체력 조절하는 거 그러면서 최소 1만 명 이상 고객 상대하면서 7년 이상 숙련되어야 정식 미용사라는 게 되는 거다. 문제는 19살에서 20살 미용학원 졸업해서 제발 미용실에서 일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미용실에서 잔일하고 샴푸만 해도 좋으니 경험만 쌓게 해주세요라고 줄 서 있는 저런 학원 졸업생들이 도제식 전수로 미용실에 처음 오는 순간부터 최저시급 8,350원을 적용받아가고 4대 보험 부담분까지 포함하면 20살 갓 학원 졸업해서 일 배우러 들어온 직원에게 월 206만원의 인건비가 작살난다는 거다. 미용실 좀 큰데 가보면 알겠지만 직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보면 따까리 일하고 커피나 차 타주고 하는 어린 직원들이 학원에서 갓 졸업한 도제식 첫 수련 직원이라는 거다. 그래서 도저히 이건 감당이 안 되는 거다. 미용실 사장뿐만 아니라 솔직히 미용실 사장은 그냥 직원을 줄이고 헤어 디자이너만 유지하면 되는데 망할 최저시급이 올라서 전국의 수십만 미용학원생들 취업길을 원천 봉쇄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다.
그리고 댓글들 보면 개인 미용실 운운하면서 경쟁력 없는 미용실 망해야 된다는 X소리를 하는데 동네에 한 명이 운영하는 미용실도 대부분 7년차 이상 숙련 직원 한 명은 같이 두고 일한다. 그래서 두 명이 하루 종일 일해서 매출 70% 사장이 먹고 직원 30%가 가져가는 구조다. 서울, 경기 일대 작은 미용실 모두 7대4 또는 6대4 정도, 지방 임대료 낮은 곳은 6대4로 저렇게 운영하고 있다. 둘이서 작은 미용실에서 빡세게 매출 뽑아봤자 하루에 30만원 이상 올리기 힘들다. 그럼 아침 10시부터 밤 8시까지 사람 상대하면서 미용해 매출 30만원 올려서 사장이 21만원, 직원이 9만원 쥐고 퇴근하는 거다. 이런 상황에서 시서 20살에 미용학원 갓 졸업한 애들 아무것도 모르고 5년 이상 데리고 있으면서 커트 기술 배워야 하는 애들한테 시간당 8,350원 쥐어줘야 하고 4대 보험 때문에 사장이 206만원 부담해야 되는 게 현실이다. 너무 피를 토하고 싶은데 기사가 올라오는 족족 포털 메인에서 사라지고 있다. 미용실 너무 힘들다. LPNTV 유미입니다.
유미 아나운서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LPNTV 전우입니다.